하와! 여러분 <laughs> 모두 안녕. 이제 오늘부터 제가 캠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작게 띄워놓고 할 건데 <clears throat> 좀 그거 하네요. 어색하네요. 그래서 아직은 너무 어색해가지고 마스크를 꼈는데 나중에 <laughs> 괜찮으면은 마스크도 벗고 <laughs> 해볼 생각이긴 합니다. 작수해야 돼가지고 작수 기다리고 있어요. 하지 말까? 너무 어색한데? 일단은 빠르게 작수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길드 전체 이용가는 이제 화수 목금 10시 반부터 이제 작수를 하고요. 매일 한 번씩. 월요일은 쉬어요. 이제 월요일은 쉬고, 그리고 아무튼 그렇습니다. 나 좀 됐나? BJ 같나 이제? 유튜버 느낌이 나나요? 좀 유튜버 같나요 이제? <laughs> 잔상을 빠르게 꼽으려고 하는데 <clears throat> 뭘 봐. <laughs> 저는 좀 보시면은 이렇게 누워서 하는데 허리가 너무 안 좋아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허리를 펴고 이렇게 하는 자세로 좀 바꾸고 있는데 여러분도 좀 한번 바꿔보시는 거 추천드려요. 네, 그렇습니다. 자세 꼭 바꾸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 자, 바로 이제 어디 갈 거냐? 주간도전 가보겠습니다. 주간도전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바로 주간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금방 깰 거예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이거 좀 쉽더라고요. 한번 해봤는데 바로 가보겠습니다. 좀 더운데? 자, 일단 1트 해볼게요.
잠깐만. 갑자기 안 되냐? 가서 한 번에 점프하고 올라가서 바로 가. 바로 가. 바로 가. 바로 가. 바로 가지고 올라가지고 점프! 피해주고 여기서 내려서, 아 잠깐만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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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미안해. 자, 다시 천천히 여기서부터 오, 오, 오! 와주고 여기서 보이면 바로 가. 바로 가. 여기서 살짝 기다렸다가 이제 하면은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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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잠깐만, 여기 구석에서 기다려. 구석에서 기다리고 터지면 지금 바로 가. 아 잠깐만, 길 잘못 들었잖아. 터지면 지금. 오! 바로 갔다가 갔다가 올라가지고 여기서 살짝 기다려. 잘 찾는 거 기다렸다가 지금 가지고 바로 올라가서 터지는 거 터지고 바로 가, 바로 가. 그렇지. 자, 여기서 뛰어. 지금! 지금! 딱 1트의 성공. 어땠습니까, 여러분? 이게 접니다. 아, 근데 영상이 너무 빨리 끝났는데? 아무튼 다음부터는 <laughs> 캠도 키고 좀 하겠습니다. 아무튼 1트 성공했는데 이게 메난민이에요. 이게 메난민입니다. 아시겠습니까? 아무튼 네, 그렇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안녕. 빠이빠이.